15번째 작품 해 시작하겠습니다. 이 해는요, 1946년에 발표된 시인데 이 1946년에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기였어. 요게 발표가 1946년이지 만일 시가 쓰인 게 일제강점기였다면 의미가 조금 달라져요. 일제강점기였다면 이 해는요, 조국 광복을 의미해. 조국 광복을 의미하고 이게 만일 아니야, 1946년에 발표됐으니까 해방 직후에 쓴 시일 거야 이렇게 된다면 이 해는 조국 광복 후에 좌우익 대립이 굉장히 심했거든. 좌익, 우익 대립이 아주 심한 상태, 공산주의하고 자유민주주의하고 대립이 굉장히 심한 상태였으니까 이때 그러면 해는 어떤 의미냐면 화합, 공존의 의미야. 공존의 의미고 하여튼 일제강점기든 해방 직후든 굉장히 혼란스럽고 어려운 혼란스러운 시대 상황이 반영된 그런 작품이야. 반영된 작품이고요. 그리고 우리 여기는 보면 동그라미 친 시어. 동그라미 치는 것은 자, 밝음의 이미지, 긍정적 이미지. 밝음, 광명, 긍정적 이미지의 시어이고, 그리고 자, 세모로 하는 시어는 어둠, 절망, 부정적 시어야. 이 시어들의 대조가 드러나는 그런 시입니다. 우리 볼게요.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자, 해라고 이름 불렀다. 해야라고 불렀고 해를 보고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 해야. 그러면 일단 쓰인 거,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이 아닌 해를 사람처럼 얼굴을 씻으라 이렇게, 그리고 또 사람인 것처럼 해야 이렇게 불렀지, 그지? 이런 표현법 무슨 법? 의인법이지. 의인법이고, 그리고 부른 것, 부르는 걸 뭐라 그래? 호명한다. 돈호법. 그리고 자, 해가 청자지, 그지? 해가 청자야. 청자고 대화체로 진행되는 거지. 해야 솟아래. 솟아라. 솟아라 명령형이래. 이렇게 솟아라 명령형으로 얘기하고요. 해는 뭐 밝음 광명의 이미지. 자, 구조를 보면 A 같은 말, A 같은 말, 말갛게 씻은 다른 말, 고운 해야 솟아라 같은 말. A, A, B, A 구조지. A, A, B, A 구조로. 자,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말갛게 씻은 얼굴. 여기 그냥 해야 솟아라는 거 고운 하나, 고운 하나 더 들어갔다, 그지? 고운 해야 솟아라. A, A, BA 구조에다가 또 옆에도 보면 밑에도 산 넘어 산 넘어서 어둠을 살라먹고 산 넘어서 밤새도록 어둠을 살라놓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더 시어가 하나 더 붙었어. 시어가 점점 길어지는 거. 이거 무슨 법? 점층법. AA, BA 구조의 점층법이야. 점층법 사용하고 그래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운율 형성. 자, 산 넘어 산 넘어서 어둠을 살라먹고, 어둠 부정적인 거지. 살라먹고라는 것은 불태우고 불태워버리고 이런 뜻이고요. 불태워버리고 어둠을 살라먹고 이글이글 음성상징어지. 음성상징어 중에 어디? 의태어에 들어가고 해를 얼굴을 앳되다 그랬어. 앳되다는 어리다 이런 거지. 의인법 계속 사용되고 있지. 고운 해야 솟아라. 자, 부정적인 것 이런 것. 자, 절망 이런 거 다 불태워버리고 솟아라는 거야. 그리고 달밤은 시려, 달밤은 시려, 눈물 같은 골짜기에 달밤은 시려. 여기도 어떤 구조니? A, A, B, A 구조고 달밤 싫다 그랬으니까 달밤은 부정적인 거겠지, 그지? 자, 달밤 뭐겠니? 절망, 고통이겠지. 부정적인 세모, 고통, 어둠 이런 거겠지. 자, 눈물 같은 골짜기도 부정적인 거지. 눈물 같은 했으니까 표현법은 뭐뭐 같은, 뭐뭐듯이, 뭐뭐처럼 직유법. 눈물 같은이라는 것은 슬픔이 가득한, 슬픔이 가득한 달밤이 시려. 자, 아무도 없는 뜰, 아무도 없는 뜰이라는 것은 외로운 공간, 이 달밤에 외로운 공간에 있는 건 싫어. 그러니까 달밤이 나는 싫어. 나 나왔다. 시적 화자지. 시적 화자가 곁으로 드러나 있다. 자, 해야, 고운 해야, 네가 오면, 네가 싸우면, 너가 오면, 너가 오면. 자, 의인법 계속 사용되고 있고요. 나는 청산이 좋대요. 훨훨 깃을 치는 자, 청산이 좋아라. 청산이 좋은데 어떤 청산? 홀홀 기를 치는, 기치는 것. 이런 것은 새들이 하는 거지. 자, 청산은요, 무생물이야. 무생물을 생물처럼 표현한 거 뭐야? 활유법이지. 그치? 활유법을 사용하고 있고, 활유법을 사용하고 있고, 홀월월 음성 상징어 중에 어떤 거? 의태어지. 의태어고. 그러면 청산은 좋대요. 청산은 어떤 곳일까? 화자가 추구하는 이상적 공간. 화자가 추구하는 이상적 공간이고, 화합과 공존의 세계. 화합, 공존의 세계이고, 공존의 세계이고, 자, 사슴을 따라, 사슴을 따라, 양지로, 양지로, 사슴을 따라. 여기도 봐. A, A, B, A 구조고, 사슴은요, 어떤 존재냐면 굉장히 약자를 상징하고, 약자를 상징하고요. 사슴을 만나면 사슴과 놀고, 자, 여기 칡범을 따라, 칡범을 따라, 칡범을 만나면 칡범과 놀고, 칡범은요, 강자를 상징해요. 강자를 상징하는데 이 강자라고 여기 부정적 존재는 아니야. 그냥 강자, 약자와 강자가 함께하는 세상을 얘기하는 거야. 부정적 존재는 아님. 아니고, 여기는 요 부분은 자, 사슴과 칡범과 화자가 같이 있는 공간이지, 그지? 여기는 요 부분은요, 첫 번째 화자가 바라는 모습을, 화자가 바라는 청산의 모습이야. 화자가 바라는 청산은요, 이 약자인 사슴하고 강자인 칡범이 같이 있는 화자가 바라는 청산의 모습을 구체화한 거고, 모습을 구체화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의와 통사 구조를 반복하고 있지. 비슷한 의와 통사 구조 반복이 지금 이런 거 무슨 법? 대구법. 대구법이고, 이렇게 하면 뭐가 된다? 운율이 형성된다. 해야 고운해야 해야 솟아라. 꿈이 아니래도 너를 만나면 너 누구지? 해지. 여전히 의인법이 사용되어 있고, 꽃도 새도 짐승도 한자리에 앉아. 한자리, 어떤 자리? 모두가 공존하는 세상이지. 공존하는 곳. 모두가 공존하는 세상이고요. 한자리에 앉아 워이 워이 모두 불러 한자리에 앉아 워이 워이 음성상징어고 음성상징어인데 이거는 소리를 흉내내는 말이니까 의성어에 해당되고 앳되고 고운 날을 누려보리라. 앳되고 고운 날, 하여튼 좋은 날이겠지. 어떤 날일까요? 약자와 강자가 함께하는 사슴과 약자와 강자가 함께하는 화합과 공존의 세계, 화합과 공존의 세계를 함께 누리고 싶대. 자, 전체적인 심상은요. 심상, 물론 뭐 시각, 촉각, 미각 이런 거 얘기해야 되지, 그지? 전체적인 심상은 시각적 심상이 지배적이고, 그리고 어조는요, 말투지 어조는 어떻게 해요? 해야 솟아라 이러면서 강하고 굳세게, 씩씩하고 굳센 말투, 씩씩하고 굳센 어조로 얘기해야겠지. 자, 그리고 뒤로 넘어가면 정리해 볼게요. 산문시야. 산문시는요, 이렇게 줄글로 이루어졌어. 긴 줄글로 이루어졌는데 글자 수나 운율이 제한 없어. 자, 시라고 할 수 있는 이유는 운율이 있기 때문이야. 운율이 느껴지기 때문에 시라고 합니다. 서정시고, 서정시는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것. 제재는 뭡니까? 해지, 그지? 제재는 해고요. 제재가 뭐라고? 중심 소재 해고, 해에게 솟아라고 말하는 나, 겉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 있고요. 주제는요, 평화, 화합, 그리고 공존의 세계에 대한 소망, 공존의 세계에 대한 소망이 드러나 있고요. 그 다음에 1년 보면 해가 어둠을 뚫고 솟아나기를, 얼음을 살라먹고 솟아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달밤 이거 싫다고 거부하고 있고요. 청산은 좋은 것, 생명이 넘치는 새로운 세계를 얘기를 하고, 4에서 5연은 약자하고 강자하고 화합하고 함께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고, 그리고 6년은 모두 한자리에, 이 한자리에 모이는 것은 함께 하는 거지, 그지? 모여서 평화롭고 이상적인 세계를 함께 누리길 소망하고 있습니다. 자, 시의 특징 보면요. 시대 현실이 반영된 그런 상징적인 의미의 시어가 많은데요. 이거 1946년에 발표되었다고 했지. 그래서 일제강점기 말의 부정적인 현실 또는 광복 직후의 이념 대립, 좌우익 대립이 심한 그런 시대, 이런 민족 분열이 있는 이런 혼란스러운 시대 상황을 반영하고 있는데, 해가 자, 일제강점기면 조국 광복이고, 그리고 이게 일제강점기일 때, 일제강점기일 때고, 민족의 화합은 광복 직후, 해방 직후에 쓰였다 그러면 민족의 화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둠 달밤은 일제강점기면 일제치하 현실이고, 해방 직후면 우리 민족이 처한 부정적인 상황이 됩니다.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리고 생명력이 넘치는 공간은 어디였니? 청산, 화합하는 공간, 공존의 공간이 청산입니다. 자, 상반된 이미지가 대립적으로 배치되어 있지. 자, 우리 해, 청산, 양지는요, 긍정적 의미이고, 어둠, 부정적인 거, 어둠, 달밤, 눈물 같은 골짜기, 아무도 없는 달, 없는 뜰. 자, 여기에 선생님 동그라미 안 친 거 있다. 양지를 동그라미 안 쳤다. 그지? 양지, 긍정적인 시어, 밝음의 시어다. 자, 그리고 화합과 공존인 사슴과 칡범도 대립적인 관계야. 그렇지만 칡범이 어둠의 이미지 갖고 있는 거 아니라고, 부정적인 의미 아니라고. 화자는 부정적인 현실을 극복하고 해가 솟아서 모두가 평화롭게 공존하는 세상이 도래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자, 직유법, 뭐뭐처럼, 뭐뭐같이, 뭐뭐듯이, 이게 직유법이지. 원관념과 보조관념을 이런 마치 같이 같은처럼, 뭐뭐 듯, 뭐뭐 인양으로 빗대어 표현한 거고, 어딨니? 눈물 같은 골짜기. 여기서 직유법이 사용되었고, 골짜기에 대한 부정적 정서를 눈물에 빗대어 가지고, 원관념은 골짜기고 눈물은 보조관념이고, 사람이 아닌 대상이 마치 사람처럼 웃거나 울거나 행동하는 것 의인법이지요. 의인법이고, 말갛게 씻은 얼굴, 얼굴 고운 해야, 앳된 얼굴 고운 해야, 또 너, 해를 너, 그리고 해야 이렇게 부르는 거 이거다. 해를 청자로 설정해가지고 말을 건네고 있다, 그지? 인격을 부여해서.
그리고 생명력이 없는 대상을 생명력이 있는 것처럼 한 거 활유법. 활유법 어디 있었어? 훨훨훨 깃을 치는 청산. 청산이 생명력을 지닌 그런 대상으로 빗대어 표현했고요. 무생물을 생명이 있는 생물처럼 표현한 것 활유법. 그리고 이제 AABA 구조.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AABA 구조는 반복과 점층이야. 반복 똑같은 거 똑같고 말갛게 씻은 얼굴 한 번 더 추가했으니까 점층이고 해야 솟아라 이렇게 달밤이 시려 달밤이 시려 눈물 같은 골짜기에 달밤이 시려. 무슨 구조? AABA 구조로 반복과 점층을 표현하고, 자, 동일시어 및 구조의 반복과 변형. 산 넘어 산 넘어서 어둠을 삶아먹고 산 넘어서 밤새도록 어둠을 삶아먹고 변형시켜가지고 심화시켰고, 말갛게 씻은 고운 얼굴 고운해 이글이글 앳된 얼굴 고운해 이렇게 약간 변형해서 표현했다. 자, 음성상징어. 모양을 흉내내는 거 의태어. 사람의 소리나 소리를 흉내내는 말 의성어. 모양이나 움직임을 흉내내는 말 의태어. 두 개를 합쳐서 음성상징어. 이 음성상징어를 사용하면 생생하고 역동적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헐월헐은, 자, 헐월헐은 의태어. 워이워이는 의성어입니다. 의성어이다. 자, 그리고 넘어가가지고 어디 갔냐면 뒤에 이제 또 시가 하나 있어요. 어디에 있냐면 자, 9번 시 보면 요것도 어서 너는 오너라. 이거는 해방 직후에 너가 누구냐면 우리 민족이야. 우리 민족. 일제강점기 때 떠났던 우리 민족. 지금 해방되었으니까 오너라. 해방 후에 우리 민족이 자, 떠났던 우리 민족이 조국을 떠난 해방 후 조국을 떠난 우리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길 소망하는 시야. 소망 해가지고 자, 복사꽃 피었다고 일러라. 여기 자르고 살구꽃 피었다고 일러라. 복사꽃 피고 살구꽃 피었네. 대구법이고 광복이 되었다고 일러라. 자, 광복을 맞이했다고 얘기해라.
자, 일러라 하면서 대화체를 사용하고 있지. 너의 오래 정들이고 살다 간 집. 이 집은 어때요? 정들이고 살다 떠난 집이야. 일제 치하에 떠나야 했던 공간이야. 정들었지만 떠나야 했던 공간이고요. 자, 함부로 짓밟힌 울타리. 울타리는 어떻게 짓밟혔대요? 일제의 탄압을 얘기하는 거야. 너가 정들었지만 떠나야 했던 거고, 그리고 일제의 탄압으로 짓밟혔던 우리 조국에 자, 꽃이 핀 거야. 꽃이 피었다는 거 광복을 맞이했다. 앵두꽃도 오얏꽃도 피었다고 일러라. 낮이면 벌떼와 나비가 날고 밤이면 소쩍새가 울더라고 일러라. 이제 봄이 왔어. 봄이 왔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광복이 된 거야. 그러니까 다섯 물 여섯 바다, 다섯 물 여섯 바다, 5대양 6대주. 자, 이거는 자, 전 세계, 전 세계와 철이야. 철이는 우리 누구 특정 개인을 얘기하는 거 아니고, 자, 우리 동포야. 우리 동포 한국인을 얘기하는 거야. 아득한 구름밭, 아득한 하늘가에 나는 어디로 향을 해야 너와 마주 서는 게냐. 어디를 가야 되는지, 가야 너를 만나겠냐. 그럼 여기는 자, 어딘지 철이와 함께 하고 싶자. 철이와 함께 하고 싶지만 어딘지 모르는 공간. 어딘지 모르는 공간이야. 모르는 공간. 복사꽃 피고 살구꽃 피는 곳. 너와 나와 뛰놀며 자라난 푸른 보리밭에 남풍은 불고 젖빛구름 뽀얀 구름 속에 종달새는 운다. 기름진 냉이꽃 향기로운 언덕. 여기 푸른 잔디에 누워서 철이야 너는 닐릴리 가락을 맞춰. 이거는 뭐야? 음성상징어 뭐가 되니? 의성어가 되지. 피리 풀피리나 불고 나는 나는 두둥실 두둥실 풍새춤 추며 이제 광복을 맞이해서 그 즐거움에 피리 불고 춤추며 노는 거지, 그지? 음성상징어고 의태가 되겠지. 막새와 도리와 복소리랑 이거 다 우리 민족이야.
함께 우리 옛날 어떤 날 일제강점기 전에 평화롭고 함께하던 화합의 공간, 화합의 시간, 화합의 공간에 공간과 시간, 그때 일제강점기 전에 시간을 뒹굴어 보자. 우리 함께 즐겨보자. 나와 나 모두 자, 광복된 조국에서 함께 누리자. 이런 시야. 자, 여기 우리 내재적 관점하고 외재적 관점 보자. 내재적 관점은요, 작품 자체에 초점을 맞추는 거. 이거 내재적 관점이야. 그리고 자, 외재적 요소. 이거 외재적 관점은 작가, 작품 관련 시대, 작품, 작가, 그리고 독자를 보는 거. 이거 외재적 관점이야. 그러면 나눠보세요. 청록파 시인 박두진의 시적 역량이 잘 드러나 있다. 시인 봤다, 그지? 그러면 작가를 본 거잖아. 그러면 무슨 관점? 외재적. 그리고 일제강점기 말에 어렵고 힘든 현실, 시대가 반영되어 있네. 그럼 시대는 뭐야? 외재적이지. 다양한 비유, 다양한 비유는 시 자체를 본 거지. 그러면 내재적이고. 그리고 명령형 의미를 통해 화자의 소망을 더욱 강렬하게 강조하고 있다. 명령형 의미가 사용되었다. 시 자체를 들여다본 거지. 내재적 관점. 여기까지고 문제 풀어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